자, 이 비판적 현실주의 얘기를 하나 지난주까지 얘기해드렸고, 이거를 조금 다른 각도로 바꿔서 얘기를 하면 이게 현실적 이상주의도 같은 얘기입니다. 제가 종종 강의할 때 현실적 이상주의 혹은 이상적 현실주의 이런 얘기를 종종 해요. 제가 강의할 때 현실적 이상주의 이것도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현실주의, 현실적이니까 현실주의고, 하나는 또 뭐예요? 이상주의죠. 두 가지란 얘기죠. 바꿔서 얘기하면 인간의 삶은 뭐와 뭐로 구성되어 있다? 그렇죠. 현실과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죠. 사람들은 두 개 생각하려면 복잡하고 힘드니까 하나만 생각하려고 그래요. 또 하나가 뭐냐면 어떤 사람이 현실에 따라 살라고 한다든가. 아, 사는 게 별거 있나요? 그냥 맞춰서 사는 거죠. 이런 사람이 현실주의자들입니다. 아, 시류에 따라서 흘러가는 방향에 따라서 뭐가 바뀌면 그거 따라가면 되죠. 이렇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현실주의자들이에요. 반면에 이상주의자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세상이 바뀌는 거는 뭐 어차피 바뀌는 거니까 그 바뀌는 세상대로 따라가게 되면 내 정체성이 없어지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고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이런 거를 지키면서 고수하면서 살아가자. 이 이상주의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상주의자들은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게 우선이에요. 현실이 우선 아니죠. 근데 현실주의자들은 내가 원하고 바라고 이러는 게 우선이 되면 현실에 적응을 못하고 너 그러다가 현실에 뒤처진다? 뭐 이런 얘기를 자꾸 하니까 트렌드가 바뀌면 얼른 따라가야 돼요. 그죠? 대표적으로 여자들 옷이 트렌드에 따라서 바뀌는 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노래도 있잖아요. 유행 따라 뭐 그런 노래 있잖아요. 유행 따라 뭐죠? 남진이 부른 노래인가요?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그래. 누가 부르는 노래예요? 남진 맞죠?
그렇죠.
저 푸른 초원이군요. 아, 그 노래가 저 푸른 초원이의 노래군요.
거기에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요즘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저 푸른 초원에 집을 지어봐라, 팔리나. <laughs> 완전히 트렌드가 바뀌었잖아요. 저 푸른 초원에 남진은 이상주의를 말을 했더니 요즘 사람들은 현실주의로 말을 해요. 저 푸른 초원에 집 지어봐라. <laughs> 도로도 없고 전기도 없고 그런 집 누가 살아오겠냐. <laughs> 그렇게 그림은 좋지만 경제적 가치가 없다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현실주의와 이상주의 이 두 가지가 우리 삶에 있어서 항상 중요한 주제죠. 이상주의는 자기 생각, 자기 원칙, 자기가 바라는 거, 자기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거 따라서 살고 싶은 사람들이고, 현실주의자들은 현실에 맞춰서 뒤처지지 않게 따라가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그 유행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런 거잖아요. 옷도 유행. 이런 거 다 유행들이 있잖아요. 우리 머리 모양, 뭐 옷 모양, 옷 색깔 이런 거 다 유행이잖아요. 그 유행에 빠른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또 이렇게도 얘기하잖아요. 감각 있는 사람들 이렇게도 얘기하잖아요. 상당히 칭찬이잖아요. 그게. 감각 있는 사람이 되기도 하지만 바꿔서 얘기하면 소신이 없는 사람이라는 뜻도 되죠. 어떻게 우리가 보느냐에 따라서 감각 있는 사람으로 칭찬해 줄 수도 있지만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저 사람은 소신이 없어. 자기 좋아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따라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현실주의하고 이상주의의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현실과 이상 두 가지로 맞춰 생각해 보면 현실적 이상주의도 있고 이상적 현실주의도 있다. 그럼 앞에가 수식어잖아요. 현실적 이상주의는 현실이 수식어잖아요. 현실적이니까. 그리고 이상주의가 뒤에 있는 주된 단어잖아요. 그 현실적 이상주의는 뭐냐면 이상을 살되 현실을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고려하고 보고 현실을 보면서도 쉽게 말해서 감각을 잃지 않으면서도 뭐 하는 거예요? 소신을 지켜가는 사람들. 이런 뜻이죠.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우리는 유행을 따라가고 현실에서 주어지는 것들에 대한 감각도 필요하지만 또 그 감각만 쫓아가면 정체성이 없어지니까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소신을 지켜나가는, 이상을 지켜나가는, 그게 현실적 이상주의인데 현실이 수식어니까 내가 지키는 소신이나 생각이나 이런 게 우선이란 얘기예요. 오케이? 지금 예를 들어서 옷 색깔이 빨간색이 유행이다 라고 하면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예를 들어 파란색이다 라고 하면 그러면 빨간색을 고려하면서 어떻게 파란색을 유지할까? 그럼 나는 옷을 어떻게 입냐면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가미된 옷을 입는 거죠. 그런데 내가 파란색이 우선이니까 나는 그게 더 좋으니까 빨간색은 조금 넣고 파란색은 많이 넣는 거죠. 이렇게 하거나 색깔로 하면 금방 이해가 되시죠?
네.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주된 거는 빨간색으로 하고 주된 거를 파란색으로 하고 보조를 빨간색으로 집어넣는 거죠. 중간중간에 집어넣는다든가 뭐 여기저기 집어넣는다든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나는 그렇게 옷을 입는다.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빨간색 트렌드를 잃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을 계속해서 입고 다닐 수 있다. 뭐라고요? 현실적 이상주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상주의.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고 제가 누누이 이 연사 강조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연사, 누누이 이 강의 시작할 때부터 제가 얘기를 했다. 두 가지가 꼭 필요하다, 우리에게는. 하나만 하면 안 된다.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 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현실적 이상주의 입장에서 보면 이상주의가 우선이니까 이걸 사례개념화에 적용을 해보자고요. 우리 지금 주제가 사례개념화니까 적용을 해보면 현실적 이상주의자들은 뭐가 우선이에요?
현실 이상 아니
아니, 사례개념화 입장에서 보면 이제 넘어갔어요.
사례
2주 전에 넘어갔다고 <laughs> 이미 넘어갔어요. 사례개념화 입장에서 보면 현실적 이상주의자들은 뭐가 우선이냐? 이게 적용인데, 그렇죠.
개념이
개념이 우선입니다. 이해되셨어요? 내담자 데이터가 우선이 아니에요. 즉, 존재하는 게 우선이 아니라 뭐가 우선이라고요? 만드는 게 우선이에요. 끄덕끄덕? 오케이? 그 적용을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현실적 이상주의 입장에서 보면 이상이 주된 거라고 했잖아요.
네.
현실이 수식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담자의 데이터가 수식어고 상담자가 생각하고 구상하고 좋아하는 이론이 우선이라는 얘기예요.
음,
접수됐나요?
네.
오케이. 이제 여기 오면 좀 이제 어려워지나요? 아까 색깔할 때는 좋았는데. <laughs> 색깔 얘기할 때는 좋았는데.
네.
그때는 참 쉬웠는데, 색깔 얘기하니까 나는 파란색 입고, 맞아, 빨간색 중간중간에 넣으면 되지.
아,
그래. 그게 현실적 이상주의지. 그럼 금방 이해가 됐어요.
네.
근데 이제 사례 개념화로 왔더니, 에? 이것도 이제 어려워. 그래서 응용 문제가 어렵다니까요.
음,
이 응용 문제를 잘 하려면 항상 배경이 든든해야 된다니까요.
음,
<laughs> 배경이 든든하지 않으면 응용 문제를 내면, 어? 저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확실하게 배경이 있는 사람들.
음,
그러니까 현실적 이상주의에 대한 생각이 확실한 사람들.
음, 음,
아, 이상이 먼저지. 뭐가 먼저가 아니고 현실이 먼저가 아니고. 그러니까 나는 내담자를 만날 때 나는 개념을 먼저 가지고 갈 거야.
음,
내 입장을 확실히 정해놓고 나는 갈 거야. 대신 정해놨대 입장만 고수하면 이거는 이상주의자란 뜻입니다.
음,
현실주의자가 아니에요. 그럼 상담을 할 때 내담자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끌고 다닌다는 뜻이잖아요.
네. 음, 네.
그렇게 된다니까요. 내담자에 맞추거나 내담자 말을 알아듣거나 이게 우선이 아니라 내담자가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면 그건 아니라 그러고 이건 이거라 그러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상담할 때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상담을 하게 되면 내담자가 처음에는 이제 잘 맞춰주다가 특히 내담자 중에서도 자기 얘기를 들어주기를 원하는 내담자들은 이제 기분 나빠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어떤 내담자만 남냐면 눈치형들만 남습니다.
음.
그치.
눈치형들을 막 상담자가 주장하고 그러면 막 따라가잖아요. 그게 좋은 건지 알고 저 사람이 저걸 좋아하는 거면 나도 그걸 따라가가지고 <laughs> 이제 저 사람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이게 눈치형들이잖아요. 내담자가 눈치형들만 남아요.
어,
나머지 사람들은 안 오거나 기분 나빠하거나 싸우거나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상담자가 자기 입장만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